근데 너가 좀 전에 술을 끊든지 회사를 때려치든지 막 이랬잖아. 근데 예전에 어떤 성우분이 목소리만 정말 좋은 분인데 대사가 한마디야. 드라마 이제 촬영을 와서 데뷔를 하신 거지, 연기자로. 근데 대사가 에휴, 내가 이 회사를 때려치든지 이거 하나야. 아유, 정말 더러워서 내가 이 회사를 때려치든지 말든지요. 뭐 이거야. 진짜 너처럼. 근데 너무 울렁증에 <laughs> 다 너처럼이야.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연습을 그렇게 목소리로 회사를 때려치든지 말든지, 아 내가 회사를 때려치든지 회사를 때려치든지 뭐 여러 가지 버전으로 연습을 했겠지. 근데 갑자기 자 카메라 자, 스탠바이 큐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NG가 난 거야. 그러니까 카메라만 있으면은 아, 죄송합니다. 대사가 뭐였죠? 막 계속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좀 제대로 좀 합시다 막 이래갖고 하는데 네 잘하겠습니다. 회사를 때려치든지 말든지, 아우 이거 한마디 진짜 내 왜 이러지? 회사를 때려치든지 말든지, 아 그 톤 좋아요. 자 스탠바이 큐 했는데 갑자기 뭐지 회사인가? 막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아 밥 먹고 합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밥을 먹고 온 거야. 근데 그 성우 그분만 밥을 안 먹으러 간 거야. 아 내가 진짜 자존심이 있지. 회사를 때려치든지 말든지 회사를 때려치든지 말든지 막 이렇게 외운 거야. 근데 이제 다시 와가지고 자 다시 스탠바이 이번에 잘할 수 있죠? 리허설 한번 해봅시다. 그러니까 회사를 때려치든지 말든지. 아 좋아요. 바로 그 감정으로 좋습니다. 자 스탠바이 큐 했더니 <laughs> 죄송합니다. 다시 할게요. 이렇게 <laughs> 그래가지고 진짜 마지막으로 안 그러면 이 씬 없애겠다. 그 대사 없애버리겠다. 이렇게까지 된 거야. 그래서 자 스탠바이 큐 연습됐죠? 좋습니다. 막 이렇게 한 거야. 네 알겠습니다. 근데 갑자기 큐 하니까 아이씨 방송을 때려치든지 말든지. 그래갖고 결국은 잘렸어. 그 대사 못했어. 방송 때려치셨다는 얘기가 있더라고. 근데 갑자기 <laughs> 나는 그 얘기를 들었거든.
응.
직접 당사자한테. 그래갖고 드라마 출연을 못한다. 근데 너가 그 심정 아니었나?
아니 나는 맘대로 해라.
<laughs> 아,
아이, 그런 거고 이제 뭐 천우신조 뭐 이런 거.
어.
응?
음.
그런 아 그때는 이제 젊어서 그런지 왠지 객기가 있었던 것 같아.
맞아, 맞아.
그리고 뭐
그 당시 누구나.
어떻게 뭐 산입에 거미줄 치겠어 뭐 아이 그때 당시엔 그리고 또 취직할 때도 좀 많았었고요. 많았어.
음. 맥도날드도 합격하고 롯데리아도 합격하고 그랬다며.
실력 있는 거지.
아니, 실력은 아니고 내가 보면
음. 돈이 많았어?
야, 돈 많은 거하고 그거 뭐. 아, 나 돈 없어. 나 아니지.
돈 주고 회사 들어갔어? <laughs>
그냥 내가 약간 무슨 센스 같은 건 있는 것 같아. 지금은 이제 말수가 적고 내가 이제 이렇게 됐는데 옛날에는 나보고 약간 4차원 막 이러는데 이 사람들이 말하는 본질이 나는 뭔지가 되게 궁금한 거야.
음,
이 사람들이 자, 야, 밥 먹자라고 하는데 아, 밥 먹자라고 하는 그 본질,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궁금했었어, 옛날서부터.
음,
그래갖고 근데 이제 개소리인데 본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연구를 많이 했지.
음,
책 같은 것도 많이 있고
음. 맞아.
뭐 사회생활 사실은 잘하는 방법은 뭐 책 같은 데 보면 다 찾아 나와. 책 같은 데 보면 다 나와. 뭐 삼성맨들 뭐 어떻게 사는지 맨땅에 헤딩하기 뭐 이런 책 그런 거 보면 아 얘들 뭐 맨땅에 어떻게 헤딩하는지 어?
맞아, 맞아. 맞아. 그런 것들은 많지.
다 나오고 뭐 데일 카네기 뭐 성공대화법 뭐 이런 건 많단 말이야.
응.
근데 봐도 내 건 아니야. 다 내 건 아니고
나만의 방법이 따로 있는 것 같아.
그냥 방법은 없고 그냥 솔직하면 이긴다 생각해 나는. 솔직함.
어.
솔직하고 그 다음에 뭔가 내가 욕심을 가지면
음.
아마 내가 질 것 같아. 어색해질 것 같아. 그러니까 최대한 솔직하면 이기고 자연스러운 게 이기는 것 같아.
솔직하면 이긴다.
그래서 난 막 이렇게 막 촬영하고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뭐 거부감도 사실은 없지만 뭐 촬영한 적이 있어야죠. 네. 네.
어색할 수 있지.
네. 근데
근데 어떻게 보면은 지나치게 솔직한 게 나도 가장 큰 장점이자 가장 큰 단점. 뭐 이럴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. 나도 울고 싶을 때 울고 웃고 싶을 때 웃고 그냥 편하게 너무 거침없이 막 이런 것들이 어떨 땐 독이 되더라고.
독이 되지.
내가 내 직업의 특성상 그런가? 우리 쪽만?
그 이제 인생 법칙이 있어.
솔직하면 이긴다며.
인생 법칙이 있는데 뭐, 예? 뭐 거울의 법칙, 뭐 짚신의 법칙, 뭐 예? 먼저 다가가고 먼저 좀 내가 먼저 웃어주고 뭐 이런 게 있는데 마지막 제5법칙이 뭐냐면 나랑 인연이 아니다. 버려라.
어,
사람은 되게 많거든. 지구 인구 66억?
맞아, 맞아.
아, 내가 진짜 한국에서 안 맞으면 미국 가서 미국 사람 만나면 맞을 수도 있는 거고.
어, <laughs> 와, 어, 명쾌한데?
만약에 지금은 이제 너랑 이제 내가 이제 너 습성을 조금 알겠거든. 너 그 생각하는 자체는 착하고 예쁘고 되게 연예인 같지 않단 말이야. 너 연예인 맞지?
나?
근데
연예인이니? 연예인, 연외인.
연외인 <laughs>
외인, 외인. 응.
그냥 이제 그런 거지. 이제 내가 봤을 때 내가 술 사는 이유 어디 가서 뭐 술값 잘 낸다?
음.
그래서 만약에 이 사람이 나를 그런 쪽으로 해서 어 아니 그런 쪽으로 해서 뭐 이용할 사람 없나?
그치. 아니, 뭐, 그럴 수도 있잖아. 봉으로 생각할 수도 있잖아. 맨날 술만 마시면 쏘니까.
회사 다닐 때 이제 많이 느꼈어.
응.
회사 다닐 때 이제 인사발령 관련해서 이제 애들이 접근하는 거를 그때는 이제 몰랐어. 이제 뭐 아 진급 부분 뭐 그래서 뭐 해외여행 갔다 오다가 아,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뭐 담배 사오고 뭐 이런 거 봤어.
음,
근데 그때는 아 얘가 정말 고마워서 이런가 그랬었는데 회사 생활 딱 그만두고 나서 이런 게 끊기더라.
음,
이제 서서히 멀어지더라고.
음.
그런 애들은 진심이 아닌 거야. 근데 그것조차도 진심이 아닌 게 아니라 그 인간으로서의 그 자기 이제 그 치열한 경쟁 속에 있는 그 인간으로서의 예, 어, 예, 내가 살기 위한 그런 당연한 의식주에 대한 기본적인 자기 생활을 영위하는 거죠.
그렇지. 음, 맞아. 잘 나갈 때만.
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뭐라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아, 나 씨 요즘 죽을 때가 다 됐나? 왜 이런지 모르겠다.
너 전에도 그러는 것 같아. <laughs> 갑자기 요새만? <laughs> 아,
죽으면 안 되는데, 아씨. 엄마 아버지 살아계시는데.
야, 150까지 바라볼, 그건데 우리가 지금 청춘이잖아. 청춘이 아니라 청소년이야.
청소년?
어, 그럼.
어,
100세는 기본 넘기잖아. 안 그래?
너무 징그럽다, 야.
야, 그나저나 너는 맨날 딸랑구 그러잖아.
응.
딸내미 완전 딸바본 것 같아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? 딸내미 막 항상 이렇게 전화 통화를 하거나 막 이렇게 하면 딸 얘기를 제일 많이 하는 거야.
아, 딸은 사실은 공부도 못하고 그런데,
음. <laughs> 너 딸이 이거 보면 어떡하냐고.
아이, 얘가 생각이 되게 그 자유로워.
<laughs> 음, 음,
근데 아들은 뭔가 나한테 되게 조금 약간 나를 어려워해.
어. 보통 아들들이 그렇지 않나? 딸은 막 아빠한테 애교 부리고.
얘는 돈 필요하면 이제 뭐 와서 이제 친한 척하면 아빠 막 이러면 에이씨 진짜 여기 돈 필요하구나 알면서도 그냥 그런 거고.
아, <laughs> 아.
딸은 여우 같아. 어? 근데 아들놈은
아유, 그래도 이쁘지.
돈 없어도 씨 말도 안 해. 그래서 엄마한테 이제 문자를 보내. 엄마 나 오늘 친구 생일인데. 어?
<laughs> 아,
그러면 엄마가 이제 돈 싸주지.
어, 귀엽다.
근데
아들이 딱 이렇게 엄마 친구 생일인데 말도 못하고 문자를 보낸다니까 더 사랑스러울 것 같아, 오히려. <laughs>
내가 너무 얘를 이제
아니, 나도 그 유튜브 하잖아. 근데 유튜브 하면서 내가 막 이런 거 저런 거 여러 가지 컨텐츠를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처음에는 뭐 이것저것 다 시도를 해봤지. 근데 처음에 멋있게 막 이렇게 우아하게 해가지고 네, 이건 이따가 너가 할 거지?
어, 깜짝 놀랐어요.
어쨌든. <laughs> 뭐 어디
아, 여기 와서 딴 사람이 계산한 적이 없거든.
아, 그래. 너 맨날 그러잖아. 아니 뭐 일단은 너가 나보다 많이 버니까 잘 먹을게.
네가 더 많이 벌 수도 있어. 씨, 왜 이게 편협한 생각이야.
앞으로 잘 벌 거야. 앞으로. <laughs> 유튜브에서 더 내가 더 많이 벌 거야. <laughs> 유튜브라기보다는 어쨌든 또 그 뭐 하나 들어가면 작품 들어가면은 또 우리는 또 잘 벌 수 있으니까 그때 되면 내가 또 이렇게 한방 내 여기 와서 쏜다.
잘 버는 거 맞아? 잘 버는 거 맞아? <laughs>
너 고기 사줄 돈은 번다. 자, 화이팅 화이팅. 무슨 얘기하다 말하니? 갑자기 이런 얘기하면 나 마음 약해져. <laughs> 아, 맞아. 이것저것 막 시도를 해봤는데 김홍익 감독님께서 그런 말씀하시는 거.
어. 김 누구?
김홍익 감독님, 우리 패밀리 감독님, 감독님이 뭐 이런 거 저런 거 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 하는 거를 조금 그런 달리 해석을 해서 다른 각도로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.
아, 김홍.
지금 이렇게 하는 거는 늘 방송에서 하던 스타일, 그리고 그러니까 종교 방송 같은 그 느낌도 들고,
나도 그 생각했다. 너는 내가 그 하는 거 딱 보면 두분가 부두인가 하여튼 계속 뭐 이런 거 하는 게 너무 공중파 스타일이야.
두부 두부? <laughs>
방송심의위원회에 마치 뭐 걸릴 것 같은, 어? 그래서 이제 말 못하는 것 같은 느낌 들어.
아, 그래?
근데 사람은 내가 봤을 때는 예전 같으면 뭐 저 유교주의적인 뭐 그런 조선시대면 유교주의 사상에 의해서 이건 안 되고 저건 안 되고 그런 게 많았는데 지금 그런 시대 아니야.
<laughs> 어, 음, 어, 어,
어?
그치.
그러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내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자연스럽게 막 얘기하고 그다음에 아 내가 씨 어느 날은 사람은 이제 뭐 조삼모사 뭐 하면 안 되겠지만 일관성 있는 사람도 좋지만 어느 날은 내가 여기 길에서 춤추고 싶고 어느 날은 길 뒤쪽 가서 춤추고 싶고 이런 게 사람 마음이거든.
음, 음, 음. 그치.
그러면 내가 여기서 춤추고 싶을 때 춤추는 거 남한테 피해 안 주면 괜찮은 게야.
음.
어? 남한테 피해 안 주면 괜찮고 그런 거를 나는 누군가 나를 항상 하늘에서 뭐 이렇게 쳐다보면서 나를 심판할 거야 뭐 이런 생각은 좀 떨쳐버리고 자연스럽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조금.
그럼 다른 데서는 그래도 하고 싶은 거 다 막 하고 그러는데 왜 그런 거 있잖아. 너도 자식한테만큼은 이렇게 어떤 대화를 할 때 그래도 아빠로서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듯이 두부도 내 자식이거든. 그러니까 걔한테 막 못하겠어. 그래갖고
나 아들한테 빡해.
<laughs> 아니 근데
편의점에서 술 취해갖고 누워있고 막 이러면 아침에 와서 아빠 저 술 끊을래요 그러면 에이 새끼야 빡해.
어
근데 사실은 뭐
<laughs> 걔가 아파갖고 두부가 아프니까 예전엔 진짜 맴매도 하고 막 때리고 벌도 주고 막 아무데나 시끈가 잘못하고 막 가둬놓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걔가 걷지도 못하고 막 이러니까 뭔가 계속 쓰다듬고 걔한테 아직은 귀가 들리니까 귀 들리는 동안은 계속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은 거야.
어,
그리고 사랑한다 사랑한다를 나는 막 하루에 시간만 되면 1000번 10,000번 해주고 싶어. 그래야지 걔가 면역력이 생겨서 오래 산다는 거야. 진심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딴 데 가면 내가 막 너한테도 막 얘기하잖아. 무슨 너 여자 맞아? 막 이럴 정도로 막 터프하게도 얘기하고 막 욕도 하고 원래 내 성격이 그런 거 남 의식 안 하고 털털이 너무 지나쳐갖고 어떻게 보면은 오죽하면 우리 멤버들이 나 독수리 오형제니 여자로 안 보고 그런데 걔 내 자식한테만큼은 두부한테만큼은 막 이러고 싶은 거야.
음,
그것도 그렇고 뭔가 예전에 라디오 할 때도 그렇고 공중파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유튜브 하면서 사실 요즘에는 그런 거 많이 없어졌지.
음,
오히려 방송하기가 무섭지. 방송할 때 막 이상한 말 욕 튀어나오고 <laughs> 그럴까 봐. 아,
뭐 어색하지 않게 살았으면 좋겠어.
음,
방송도 할 때도 그냥 내 실생활 보여주고 그러면 왠지 정치가처럼 살아야 되는데 어?
맞아. 맞아. 피곤하지.
피곤하고 굳이 과연 내가 1000년 살겨, 만년 살겨, 100년 살, 아 100년은 살 수도 있겠지만
음,
그냥 좀 편안하게 살다가 가는 게 낫지 않나. 어? 돈 뭐, 아니, 돈 때문은 아니겠지만 뭐 내 인기를 위해서 뭔가를 숨기면서 뭐 이러고 사는 삶이 더 오히려 비참해지지 않을까 나중에.
어, 음, 맞아, 맞아. 야, 진짜 친구가, 진짜 신년에 좋은 또 이야기 하네. 좋아, 좋아.
아이씨, 참.
그러면은, 자, 아, 그런 얘기는 우리 또 나 집에 가자고?
가자, 가자, 집에 가자. 아니 저.
롯데리아 가야지. <laughs> 또 롯데리아 맞아? <laughs> 주인 맞아? 근데 진짜 하염없이 여기서 이 추운데 기다리는데 5분이 진짜 5시간 같아요. 너무 추우니까. 사람들은 안 춥다고 그런데 내가 많이 껴입었다고. 저는 시원하게 입었다고. 머리 것 같아.